수행평가 시즌이 또 돌아왔어요. 이번에도 전공 관련으로만 하려고 하죠. 근데요, 수행평가에서 중요한 건 학업적 성향과 지적 성장을 보여주는 거예요. 전공 관련 내용 말고 교과 내용 중 궁금증과 해결 과정을 함께 써주세요. 이러면 대학에서 적극적인 학업 태도로 평가받을 수 있어요. 혹 전공 관련 내용으로 해야 한다면 기존에 했던 활동에 살을 붙여보아요. 전공 관련 자료 찾을 때도 인터넷 검색 말고 희망학과의 교과목을 조사해보세요. 토론의 수행평가는 주장의 반대 입장의 책이나 기사를 읽고 사고의 유연성을 기르는 계기가 되었다고 써주세요. 글쓰기는 비슷한 주제의 글들을 비교했다고 하거나 글쓰기를 위한 책을 읽었다는 내용이 들어가면 좋습니다. 문학은 내가 주인공이라면 어땠을까? 를 통해 자아 성찰의 태도를 평가받을 수 있어요. 마지막 팁! 수행평가로 끝내지 마세요. 영작 수행평가 후 영어 일기 쓰기를 꾸준히 하고 있다고 기재된다면 학교 생활을 열심히 재밌게 한 학생으로 평가받을 수 있어요. 수행평가 성장을 보여주는 키입니다.